자, 뉴스공장 경제가정교사 최배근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이 뉴스 때문에 나오셨다고 제가 들었는데 1차 재난지원금이 부자지원금이 됐다고 하는 뉴스원의 기사가 그저께 나왔어요.
예. 예.
예. 이 기사 팩트체크 하셔야 된다고 하셨다는데 일단 제가 이 기사를 쭉 다 읽어보지 못해서 요지는 그 소득이 있는 사람들에게 재원이 엉뚱하게 더 많이 분배된 셈이다.
예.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예.
그죠? 예.
그 기사가 이제 토요일 날 아침에 이제 7시경에 이제 출고가 됐는데 첫 기사 문장이 이렇게 시작해요.
예. 예.
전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했던 1차 재난지원소득이 결과적으로는 고소득층에 가장 많이 배분된 것으로 나타났다.
저도 이 대목이 잘 이해가 안 갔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1인당 똑같이 지급됐는데 어떻게.
그러니까 1인 가구가 40만 원이고요.
예.
2인 가구가 60만 원, 3인 가구가 80만 원, 4인 가구 이상이 100만 원이었었어요.
그 소득과 상관없이 똑같이 배분됐는데 어떻게
그렇죠. 근데 결과가 이렇게 뚝딱 <laughs> 둔갑한다는 게.
고소득층이 많이, 이게 이걸 어떤 근거에서 이 이야기를 끌어낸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간 거죠. 그 소위 말해서 이제 여기 이제 사회수혜금이라는 것을 이제 개념을 도입을 해요.
예.
사회수혜금이 뭐냐면은 정부로부터 이제 현금성 지원을 받은 것들.
예, 예.
여기에는 그러니까는 뭐 이 재난지원금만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보게 되면 뭐 실업수당, 근로장려금 뭐 이런 것들도 다 포함된 것들이에요.
예. 뭐, 차상위 계층에 주는 정부 지원금이라든가 다 포함해서.
예, 다 포함된 거예요.
예.
근데 이거를 보니까는 이제 소득 계층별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소득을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그 사회 수혜금이 얼마나 됐는지를 이렇게 분류할 수 있잖아요.
아, 소득 1분위에 이런 금액의 합계가 얼마냐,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예.
예. 그렇게 이제 보니까는 이제 그 하위 20% 같은 경우 한 31만 6천 원뿐이 안 되고 상위 20%, 그렇죠.
예. 가구당? 가구당. 예.
가구당이죠. 상위 20%는 한 49만 9천 원, 한 50만 원 되더라 이거예요.
아, 자, 그러면 이 근거는 1분위가 가장 낮은 하위 20%입니다.
예.
1분위 가구는 평균 30만 원대고, 5분위가 이제 상위 20%의 소득이 있는 가구예요.
예. 20%요. 예. 예.
5분위는 거의 50만 원에 육박하더라.
예.
그러니까 그 소득이 많은 20%가 더 많이 받은 거 아니냐, 이런 논리거든요.
그렇죠. 예.
예. 네.
거기다가 뭐냐면 소득이 올라갈수록 이 증가를 이렇게 보여요.
예.
보이는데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 그러면 가구당 가구원 수가 다 틀리거든요.
저도 그 생각을 했습니다. 이 가구가 우리가 1인당으로 지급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가구가 몇 명인지 통계가 없네?
그렇죠.
예, 그게 빠지면 이렇게 평균을 내면 안 되죠.
그리고 이제 가구당 이제 연령도 좀 차이가 있고 그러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가구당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그 가구원 수를 보게 되면요. 하위 20%는 1.5명뿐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하위 하위는 1인 가구가 많다.
그렇죠. 그러니까 대개 이제 젊은 사람이든 나이가 많이 드신 분이라든 간에 1인 가구가 많아.
그러니까 젊은 사람이면 혼자 산다든가 또는 뭐 70대 이상이면 혼자 됐다든가 이런 가구가 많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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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상위 20%는 3.4명.
상위 20%는 뭐 예를 들어 40, 50대의 중산층 가정이 가족이 다 모여 산다. 3, 4인 가구가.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높죠. 더.
<laughs> 그러니까 당연한 걸 가지고. <laughs>
가구 숫자를 빼버린 거네요.
예. 예.
가구, 아니 가족이 4명인데 그러면 더 많이 받죠.
그러니까 첫 문장인부터가 그러니까 이게 좀 정상적인 사람이라면은 이해가 안 되는 얘기를 이제 문장을 시작을 해요.
정상적.
그래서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다음 문장이 이어가요. 뭐냐면은 재정적자를 감수하며 추경 예산까지 편성해 마련한 긴급 예산이 허투루 쓰였다.
아, 이거는 통계를 잘못 분석한 것일까요? 아니면 의도적으로 잘못한 걸까요?
이거는 제가 볼 때요. 그러니까 첫 문장을 이렇게 했다는 얘기는 방향성을 잡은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그냥 뭐 긴급재난지원금을 줬는데 이 소득이 그러니까 그 저소득층한테 많이 갔다면 당연하게 사람들이 생각할 거란 말이에요.
방향성.
쉽게 얘기하면요.
네.
근데 이게 그러니까는 정반대 얘기를 해야지 이게 자극성 있는 이제 결론이 돼버리고 기사가 되니까.
아니 근데 저도 이 기사를 보다가 왜 가구 수는 표시가 안 됐지? 1분 2에 이런 생각을 했는데 1분 2에 가구가 그 가구 수의 인원수가 1.5명이면 한 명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거의.
예. 예. 예.
그러면 말씀하신 대로 젊은 20대나 뭐 70대는 소득이 낮을 수밖에 없는데 거기 한 사람에게 준 금액이 이만큼밖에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말하자면. 근데 가구의 인원수가 3명이나 4명이면 당연히 곱하기 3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거기다가 이제 뭐냐면 하위 20%가 요즘 이제 우리가 이제 저소득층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주술에 걸려 있다고 생각하는데 하위 20%가 한 31만 6천 원뿐이 안 돼요.
이해가 안 가네. 예.
다른 가구들은 한 40만 원대에서 한 50만 원 가까이 되는데 그러니까 굉장히 예.
예. 예. 왜 유독 작은가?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요. 가구주 연령이 이게 61세가 넘어요.
예.
하위 20%는요.
평균적으로. 평균이 그래요?
예, 평균이요.
아.
거기다가 70세 이상 가구주가 40%나 돼요.
아, 그러니까,
나머지 가구들은 한 3 내지 한 그러니까 뭐 5% 이렇게뿐이 안 되는데 70세 이상 가구주들이 여기 70세 이상 가구가 아주 집중되어 있는 소득계층이에요. 그럼 이 사람들은 근로장려금 혜택 못 받죠.
그렇군요.
그다음에 아이들 양육수당, 보육수당 이런 거 안 나올 게 아닙니까? 아이가 <laughs> 있을 수가 없는 연령들이 많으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그리고 뭐 이제 근로소득을 안 하니까 실업수당도 안 받죠.
아이들은 있지만 성인이죠.
아, 그렇죠.
<laughs> 예.
성인이니까 이제 양육수당, 아이수당 대상이 아니죠. 그것도 안 나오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낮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특성을 배제하고서는 하위들한테 그러니까는 가장 그러니까 이 예?
너무 당연한 거네요. 그러니까 이게 왜곡된 통계네요.
<laughs> 예.
말씀 듣다 보면 아니 70대 이상이 1인 가구고 그러니까 당연히 액수도 적고 소득도 적고 그다음에 뭐 양육 지원이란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낮아진 건데 이게 허투루 쓰였다고 말하는 그런 분들에게 이것마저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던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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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이러한 거, 이 사람이, 이 기자가 본인이 했는지 제가 볼 때는 잠깐 의심스럽지만은 거기 이제 그러니까 인용한 그 학자가 나오는데, 교수가 나오는데, 근데 이게 통계청 마이크로 데이터라고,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접근하기 힘든 이제 그 데이터가 있어요.
오히려. 예.
그러니까 샘플 데이터들인데 그걸 가지고 이제 그랬다는 건데, 근데 문제는 이 기사를 가지고 통계청은 원래 해석을 안 해요.
교수님 맨날 보신다는 그 마이크로 데이터. 예.
그냥 자료만 그냥 이렇게 만듭니다.
자료만 낼 뿐이지.
자료만 생성을 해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기사가 나오니까는 일부 정치인들은 뭐냐면 통계청이 이렇게 발표했다. 이렇게 이걸 또 이제 둔갑시켜요.
아, 그런 의도의 기사겠네요.
예?
어떤 의미에서는.
예.
자, 그게 한 가지고 있고, 요것도 팩트체크 해주십시오. 바로 이어가지고 동아일보에서 재난지원금을 1조를 풀었는데 GDP 증가 효과는 2천억밖에 없다. 나 이게 좀 이해가 안 가는 대목이거든요.
<laughs> 예.
1조를 풀면 이 돈은 지역화폐로밖에 쓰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90몇 프로 다 썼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근데 왜 2천억밖에 증가 안 했다고 그러죠?
이제 한국은행이요.
예.
한국은행이 이제 그 주기적으로 이제 그러니까 이 경제 상황을 이제 그러니까 이 예측하기 위해서 모형을 이제 그러니까는 그 업데이트합니다.
아, 경제 모델을, 예.
예, 업데이트하는데 이번에 이제 그러니까 그 이 경제가 이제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기간 2011년 말부터 2019년 지난해 1분기까지 기간을 대상으로 해서요.
예.
그러니까 요 시기가 금융위기도 이제 지나갔던 시기고, 그다음에 코로나19 재난도 아직 일어나지 않은 상황.
예.
아까 좀 안정적인 상황을 대상으로 이걸 이제 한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게 한 이유는 뭐냐면은 경제 이론이요, 시장이 잘 작동한다는 걸 전제로 하기 때문에 이런 특수한 상황에서는 이게 모형이 저기 작동이 안 되죠.
아, 그럼 이 모형은 코로나 이전의 모형이에요?
예. 그렇죠.
코로나 이전의 모형에다가 이걸 집어넣고 돌린 거예요?
예.
그러면 지금 상황하고 상관이 없잖아요.
상관이 없죠. 첫째는 그거고, 둘째는 뭐냐면은 정부 이전 지출에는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재난지원금만 포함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 모형에는 정부 재난지원금도 포함이 안 된 시기고, 정부 재난지원금뿐만 아니라 연금이라든가요, 실업급여라든가, 그다음에 기업들한테 그러니까 보조해 주는 거 있잖아요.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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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수출 보조금 이런 것들 다 포함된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그래서 우리가 국민연금을 만약에 받는 분들 중에서는 만약에 그래서 과거에 많이 받는 분들은 올해 한 300만 원 받으면요, 그거 한 달에 다 소비 안 하거든요.
예, 그렇죠.
예, 저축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렇죠.
근데 재난지원금은 한시적으로 다 소비를 해야 되는 돈이란 말이에요.
재난지원금은 기간 내에 다 써야 되는 거고 실제로 90몇 프로 다 썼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는 이 기간도 안 맞고, 그리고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에 정상적으로 경제가 작동할 때 모델을 들고 와가지고 그리고 지역화폐하고 특성도 맞지 않는 그 모델에다가 집어넣어서 이 수치가 나왔다고 이걸 가지고 지금 재난지원금의 효과가 2천억밖에 안 된다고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다른 공식에 넣어가지고.
그렇죠. 그 정부 이전 지출이라는 것을 딱 둔갑시켜가지고 재난지원금이 1조 풀 때 이렇게 식으로 지금 한 거예요.
야, 나쁜 일을 했네요.
<laughs> 그래서 제가 <laughs> 그렇죠.
<laughs> 아니, 다른 공식을 끌고 왔다는 얘기네요. 한마디로 말해서.
예.
왜 이렇게 하죠?
근데 이런 식의 기사들이 종종 나와요, 사실은요.
예.
이렇게 <laughs> 둔갑시켜가지고.
종종 나오는 걸 저희가 알 수가 없죠.
<laughs>
그렇구나. 한은이 연구 결과를 냈다고 그러니까 신뢰가 확 가죠.
예, 그렇죠.
근데 이 한은이 2011년부터 19년 1분기까지의 상황 가지고 만든 연구 모델이고 재난지원금하고도 상관없는 모델이라는 걸 알지 못하죠, 우리.
그러니까 한은에서도 뭐냐면 결론 부분에다가 지금 같은 코로나19 상황에다 이 모델을 적용하는 건 어렵다 이렇게 얘기까지 달아놨어.
예. 아, 밑에다가?
예, 결론 부분의 끝에다가.
<laughs> 아이, 나쁘다, 이건 진짜.
그런데 이걸 굳이 <laughs>
의도가. 그런 지금 상황에 적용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도 적용을 한 다음에 그걸 기사화한 거군요.
그렇죠. 예.
야, 이거는 의도적이네요.
예.
한은에서 지금 상황하고 안 맞는다고 했는데도 그거를 적용해서 수치를 냈다면 이거는 진짜 악의적인 기사네요. 앞에 거는 악의적인지 잘 몰랐는지 불확실하지만 뒤에 거는 악의적입니다. 여기까지 했습니다. 최배근 교수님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